선배님부터 인사해 주시죠.
네, 안녕하세요. 물괴에서 수색대장 윤겸 역을 맡은 김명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희 정말 작년 한 해 보이지 않는 물괴와 싸우느라 고생 많이 했습니다. 저희도 오늘 물괴를 저희 영화의 주인공인데 처음 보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기대가 큽니다. 설레고요. 저희와 뭐 우리 김인권 씨, 또 혜리, 또 우식이, 또 우리 감독님과 여기 없는 우리 모든 스태프들이 그 물괴를 잡기 위해서 정말 <laughs> 무던히 애를 썼거든요. 저희가 어떻게 물괴를 잘 잡는지 영화 잘 봐주시고요. 그리고 저희 영화 올 추석 때 거의 대세 영화로 떠오르고 있는데 이게 배급 관계자분들이시죠. 저희 영화 많이 많이 관객분들 볼 수 있게 많이 많이 극장 잡아주시고요. 즐거운 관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김인권 씨에게 마이크 넘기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, 김인권입니다. 네, 저는 이 영화 작년 4월부터 7월까지 더워지기 시작해서 엄청 더울 때 찍었는데요. 입은 옷 안으로 땀이 줄줄줄 흘러내리고 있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영화 개봉되니까 그때의 고통은 잊혀지는 것 같습니다. 영화 재밌게 보시고 좋은 극장에 좀 오래오래 <laughs> 걸어주십시오. 영화 재밌게 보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네, 첫 영화로 인사드리는 혜리입니다. 저는 물괴에서 윤겸의 딸 명 역할을 맡았고요. 이렇게 큰 명절 추석 때 인사드리게 돼서 너무 기쁘고 오늘 비가 좀 왔는데 네, 비 오는데도 불구하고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재밌게 볼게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허선정관 역할의 최우식입니다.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저희 영화 정말 재밌게 봐주세요. 그리고 홍보도 많이 해주시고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<laughs>
물괴를 연출한 허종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작업을 하다 보니까 좀 후반 작업도 많아가지고 좀 길게 작업을 했습니다. 최선을 다했고 정말 노력했습니다. 재밌게 봐주시고 예, 좋은 얘기 많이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이상으로 무대 인사를 마치겠고요. 다 같이 인사 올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차렷, 경례. 감사합니다.